안녕하세요. 저는 ROAD FC 여직원 여미호.
권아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박형근입니다.
네. 와, 네.
영혼이 살짝 좀 없으신 것 같은데.
<laughs> 다시 자, 마이크 넘길게요.
저요?
네, 영혼 있게.
권아솔?
네, 박형근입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들고 있어야 되나요?
네. 아니,
꺼진 것 같아요.
네, 됐어요. 네. 근자감 컨셉은 그럼 버리신 건가요?
근데 근자감 컨셉이 저보고 막 근자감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것도 저고 지금 이렇게 인터뷰하는 것도 저라서 그냥 컨셉이 아니에요. 그건요. 그냥 저예요. <laughs> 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근자감이 근거 없는 자신감입니까? 아니면 근거 있는 자신감?
원래 근자감 뜻이 근거 없는 자신감인데, 예,
아, 그거요.
그런가요?
박형근은 근거 있는 자신감이라고 의철이 형이
<laughs> 나도 나왔어. <laughs>
방송에서 이렇게 딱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의철이 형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제 컨셉 이렇게 잡아주셔서.
그러니까 원래 항상 인터뷰 보면은 상대를 도발하거나 이런 그런 이미지였는데 오늘은 진짜 부드러운 남자처럼 해줄 수 있는지.
저는 원래 좀 부드러워요. 예, 부드러운 남자라서.
약간 느끼하죠, 약간. 좀 약간 새끼 있게 얘기하지 않아요? <laughs> 방금 약간 말하는 게 방금 그 투가 부드러워요, 약간.
이번에 주먹이운다에서 우승하신 그 김승현 도전자를 보면 네, 그분의 그 이미지를 다 박형근 선수가 만든 거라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네. 네. 아니, 그 이미지를 만든 게 아니라 이제 뭐 어디 가냐, 요번에 촬영 어디 가? 아니면 임진강 가요 이렇게 얘기하길래 그러면은 완전히 요단강으로 만들어야겠네. <laughs> 애들 보내야겠네. <laughs> 이런 게 자기가 이렇게 말하고 그 해병대 얘기.
아, 진짜 궁금한 거 생겼다.
예.
그러면 이제 사비 같은 사비잖아요.
예.
예. 이번에 그런 말들이 많잖아요. 김승현이 진짜 압도적인 실력으로 이겼다. 예, 압도적인 인대까지 주먹이운다 시즌 중에서 가장 압도적인 실력으로 이겼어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그쵸. 그치.
가장 압도적인 실력 우승을 했죠. 그러면 김승현이 세요? 내가 자기가 세요?
당연히 내가 세지.
<laughs> 아, 진짜로 솔직히 근거 있는 그런 객관적으로.
당연히 당연한 거 아니야. 아, 근데 그거는 객관적이든 주관적이든 내가 세. 왜냐면은 승현이의 이런 기술들을 내가 다 전수해 준 거고. 걔 결승에서 사우스포 싸우는 거 봤지?
그랬어.
사우스포로 싸웠잖아.
사우스포 싸웠어요. 생각이 안 나서.
내가 사우스포잖아.
<laughs>
다 보여줬지 걔한테. 이렇게 해야 된다 승현아.
아, 그러니까 가르쳐주는 거 말고 실력으로.
내가 더 세다니까.
가르쳐주는 거랑 실력도 다른 건.
체급을 떠나서 내가 더 세.
아, 체급을 떠나서도?
체급을 당연하지.
P4P가 아니라 그냥 체급을 떠나서 맞짱 까면 이긴다.
근데 원래 걔랑 나랑 원래 했으니까 스파링을 걔가 막 나보고 무호흡 이러길래 미쳤나 지금.
그렇죠. 많이 스파링 많이 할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지금 왜 방송에 나와서 이거 이빨을 거짓말을 이렇게 해도 되나. 원래 나는 사신 방송 이렇게 거짓말 없는 방송 그런 거를 원하는데 얘가 내가 언제 무호흡 당했지? 내가 막 웃긴 거야.
사심 방송하니까 생각난 게 8월 17일에 권아솔 선수 인터뷰 때 인터뷰 하셨잖아요.
네. 네.
그때 기억나요.
근데 제가 <laughs> 이게 친구가 나 우는 거 봤지? 챔피언 됐을 때.
울었어? 나 연기형밖에 못 봤어.
나 참소리랑 같이 껴안고 야 울었잖아. 챔피언 되고 나서.
많이 좋아해줬죠. 예.
근데 이게 또 친구가 타이틀 도전해서 이게 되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이게 사심이 나오더라고요. 저도 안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데 사심 인터뷰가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예, 죄송합니다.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그것도 저니까.
근데 이렇게 금방금방 사람들이랑 되게 친해지잖아요.
네.
어떻게 본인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친해질 수 있는 매력?
뭐라고 생각해?
근데 약간 친화력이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약간 좀 자존심도 좀 세고 약간 좀 그래요. 성격이. 그러니까 막 낯을 잘 안 가리는 것 같으면서도 좀 가리는 것 같고.
저는 근데 좀 이게 아솔이랑도 원래 존댓말을 좀 오래 했어요. 한 2달 정도 한 것 같은데.
두 달.
한 달?
<laughs>
두 달?
저는 처음에 제가 팀이 없을 때 싸비 훈련을 가서 갔었거든요. 근데 박형근 선수 그때 있었어요. 근데 형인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아, 이게 스파링을 좀 세게 하더라고.
지금 시청 여기 지금 보고 있는데 네가 그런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우리는 우리 같이 생긴 타입은 서로를 얼굴로 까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나는 나보다 형인 줄 알았어요. 저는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 사람들 보면 나보다 형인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아요. 이 사람 나보다 누나겠지? 그러니까 누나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잠시 오늘 알았어요.
네, 네, 그 연기
처음 나이를. <laughs> 그리고 형근이도 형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쉽게 다가가지 못했죠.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뒤에 만남이 있었는데도 쉽게 말을 못 놓았었어요. 서로.
저도 이렇게 계속 아솔이한테 존댓말을 계속 했거든요. 근데 이제 팀원의 홍영기 선수라고 주먹이운다에 같이 저랑 촬영했었던 형이 있는데, 예, 그 <laughs> 희대의 카사노바, 희대의 카사노바인데 이제 영기 형이 너네 둘이 친구인데 왜 계속 존댓말 하냐고.
카사노바 있어. 중학교 때 사장님
근데 그때까지도 저는 계속 존댓말을 했어요. 근데 둘이서 이제 형제의 잔을 한 잔 마시고 나서는 그때부터는 진짜 형제가 됐죠.
아니, 그 형제의 잔하니까 생각난 건데 이렇게 술자리가 있으면은 돈을 내는 편이에요?
네.
얻어 먹는 편이에요?
저는 내면 냈지 이렇게 얻어먹고 싶은데 <laughs> 좀 이런 뿜빠이 이런 좀 더치페이 그런 거 좀 잘 안 해요.
그런 건 없어요. 저희는.
한 명이 다 계산하고
그러면 둘이 먹었을 때는 누가?
아소리가 낼 때는 아소리가 1차 내고, 그 다음에 2차는 제가 내고, 뭐 3차는 카사노바 형 그 <laughs> 저기 있어요 팀원에 카사노바 형이 3차는 내고, 3차가 제일 조금 나오니까 안주가 배부르니까 많이 안 나오니까.
근데 결국 여자는 다 카사노바 꼬셔요. 저희는 피해자죠. 돈만 내고 그래 다 그런 게 되는 거예요.
아니요, 근데 박형근 선수도 인기 정말 많을 것 같은데, 그쵸?
근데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인기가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남자분들은 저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여성분들은 은근히 또 없더라고요. 네, 여성분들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제가 <laughs> 보내드릴게요. 여성분들 사랑해요, 진짜. 저 여자친구 만들고 싶어요, 진짜. 여자친구를 안 사귄 지 좀 오래돼서 아솔이한테 뭐 좀 배워야 되려나 봐요. 챔피언
뭐 나한테? <laughs> 영기 형한테 배워야지.
되니까 어때? 아, 그분한테 배우면 되겠네.
그분은 챔피언이 아닌데도 이미 챔피언이에요.
네.
여자한테 있어서는 그분이 챔피언이죠.
그분의 매력은 뭔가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한번 제가 일화가 있었는데 이거 말해도 되나 모르겠네. 지금 그런가?
혼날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어째 괜찮아.
괜찮아요. 네.
이런 것도 이렇게 좀 폭로를 해줘야죠. 재밌으니까. 저랑 아솔이랑 그 카사노바 형이랑, 왜냐면 이름을 지금 또 얘기를 안 했으니까 셋이서 술을 한번 먹었는데 좀 되게 좀 단아한 매력을 가지고 계신 여성분들 두 명이서 술을 먹고 있는 거예요. 술 먹고 있길래 제가 아솔이한테 아, 되게 좀 단아하게 생겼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쪽 테이블에 남성분들이 한 10팀이 갔어요. 전원 이렇게 같이 놀자고. 그래갖고 다 이렇게 거절을 당하고 나서 오니까 하, 역시 얼굴이 좀 단아하니까 저렇게 다 거절을 당하는구나. 그러니까 그 카사노바 형이 <laughs> 이렇게 콧방귀를 <laughs> 기억나지?
아니, 자주 있는 일이잖아 그런 거는.
이렇게 콧방귀를 끼더니 콧방귀를 딱 끼더니 딱 가는 거예요. <laughs> 딱 가더니 저희 둘은 이렇게 술 먹고 있었죠. 어떻게 하나. 근데 잘 안 들리잖아요, 뭐라고 하는지. 한 5분인가 있더니 가방, 그 여성분들의 가방 두 개를 딱 들더니 야, 권아솔, 박형근 가자 <laughs> 가자 이러면서 딱 두 개를 딱 들고 가는 거예요. 우와, 저게 진짜구나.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기분 좋아서 술을 먹었는데 셋이 다섯 명이서 술을 먹었는데 결국에 저희 둘은 이렇게 또 좀 소외되고 나중에는 그 카사노바 형은 승리자가 돼서 지금 뭐 어딘가에 계시다는 얘기가, 승천 용으로는 승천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근데 그분 여자친구
여자친구 그때는 없을 때예요. 예, 예.
네, 지금 있죠.
그때는 없을 때라 이 친구.
지금 이제 또 후폭풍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형근이 맞을 것 같아요. <laughs> 그분이 또 미들킥이 또 세요.
아, 그때는 없을 때예요. 없을 때예요. 없을 때.
이렇게 옆에서 조금만 있어봐도 말을 너무 잘해서 방송국에서 섭외도 많이 올 것 같은데 MC 해달라고.
아니요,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또 전곡을 찌르시네.
가지. 아, 빨리 빨리 자.
예.
네, 알았어요.
가, 아, 네.
욕심이 있잖아요.
아니, 방송 이런 MC 욕심은 사실 없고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주먹이운다를 통해서 이제 사람들한테 좀 많이 알려졌고 파이터로서 아직 어떻게 보면은 한 계단 올라간 상태라서 뭐 방송 욕심보다는 지금 이제 파이터로서 더 많은 경기를 하고 싶고, 그렇다고 방송이 싫은 건 아닌데 일단은 그게 파이터로서 갈 수 있는 길이 먼저인 것 같아요. 일단 방송보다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워낙 호감형이라 악플이 없을 것 같은데 최근에 봤던 악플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악플이 있다면 뭔가요?
근데 저는 주먹이운다 할 때부터 악플이 엄청 많았어요. 저 처음에 제가 나오고 나서 저 친구들한테 연락이 오는 거예요. 연락이 오는데 야, 너 네이버 검색어 1위야 이러는 거예요. 야, 거짓말하지 마라. 근데 한번 확인해 보래요. 그래갖고 보니까 진짜 1위인 거예요. 근데 이종 카페에 들어가 보니까 박형근 저거 일본 양아치처럼 생겨가지고 진짜 죽었으면 좋겠다 이러길래 저는 그렇게 생각했죠. 죽었으면 좋겠다 하니까 더 오래 살아야겠다. <laughs> 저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그 악플 쓰신 분 기억하고 있죠?
아니 혹시 그 악플 댓글에 이렇게 글 쓰고 이런 파이터 아니죠?
아, 그런 건 안 해요. 좀 저희 이제 비속어로 좀 가다 떨어지니까, 예, 쪽팔리니까 그런 건 안 쓰고 그냥 구경은 하죠.
쪽팔리니까.
뭐라고 욕했는지 이렇게 보고 나서 내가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이런 전투력도 생기고, 이번에 시합도 그 한이문 선수랑 하는데 그 이종 카페 보니까 댓글들이 한 몇 개, 한 몇십 개 달렸는데 다 한이문이 이길 것 같다 그러는 거예요. 다 죽었어. 예.
궁금한 게 있는데 요새 어때요? 얼굴이 좀 알려지고 나서 돈을 좀 많이 잘 버는지 아니면 예전이랑 똑같은지 뭐 변화가 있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아니, 오히려 돈을 못 벌어요 지금. 왜냐면 친구랑 같이 일을 하는데 제가 친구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그래도 그 전까지는 월 평균 수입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친구랑 싸울까봐 좀 이런 마찰이 조금 있으니까 친구한테 좀 미안한데 내 지분은 빼고 나는 운동을 해야겠다. 왜냐면은 제가 사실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는 선수는 아니었어요, 사실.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이름이 알려지고 내가 프로파이터로서 이제 내 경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좀 훈련을 열심히 해야겠다. 그래서 지금은 훈련만 하고 있고 돈은 사실 많이 못 버는 것 같아요. 일을 이제 그만두니까.
주먹이운다 이후에 주먹이운다 덕을 좀 많이 봤잖아요. 그죠?
네, 그쵸. 주먹이운다는 그쵸. 덕을 많이 봤습니다. 예, 많이 봤죠.
그러니까 주먹이운다 나온 선수들은 그래도 약간 인지도가 좀 생기고 좀 뜨고, 그다음에 이제 원래 로드 FC의 기존에 있던 선수들은 그러지 못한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에 대한 뭐 미안함이나 그런 건 없어요?
당연히 있죠. 이제 미안함이기보다는 이제 다른 로드 FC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선수들보다는 제가 그 주먹이운다 덕을 봐서, 방송의 덕을 봐서 이제 다른 선수들보다 조금 인지도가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주먹이운다 인지도를 받기 때문에 제 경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훈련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런 건 있어요. 네, 좀 미안한 감은 있어요.
그렇답니다. <laughs> 있답니다.
그 밴텀급이잖아요.
네,
밴텀급인데 로드 FC에서 보면 이번에 메인 경기도 6경기 중에 3경기가 밴텀급이에요. 특히 밴텀급 이번에 챔피언전도 하고.
네, 맞아요.
네, 어때요? 한번 겨뤄보고 싶은 선수, 내가 내 실력과 위치를 다 떠나서 꼭 한번 이 선수랑은 좀 남자답게 겨뤄보고 싶다 이런 선수가 있나요?
제가 전에 병이랑 이제 경기가 7월 달에 있고 나서 그때도 인터뷰를 잠깐 했었는데 타격 머신 우리 문재훈 선수 한번 해야죠. 근데 재훈이 형이 이번에 김민우 선수랑 하기로 결정이 돼 있어서 사실 김민우 선수나 문재훈 선수나 재훈이 형이나 저보다는 로드FC에서 경기를 훨씬 많이 한 게 사실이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번에 이기고 나서 어차피 이길 거지만 이기고 나서 김민우 선수와 문재훈 선수의 패자와 하고 싶어요. 원래 그전에는 재훈이 형만 싸우고 싶었는데 김민우 선수가 사실 실력도 잘하고 저도 아까도 말했지만 양심이 있기 때문에 <laughs> 제가 뭐 처음부터 뭐 누구랑 하고 싶다 하고 싶다 이래서 해주는 것도 아니고 대표님도 뭐 재훈이 형이랑 싸우면 박형근 죽을 수도 있다고 막 그렇게 말씀하셔서 일단 그 둘의 패자와 <laughs> 하고 싶은데 재훈이 형이 지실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여기 지금 김민우 선수가 저기서 대기하고 있는데 옆에 있어서 그런 거 아니죠?
아, 그런 건 아니고 사실 이제 김민우 선수랑은 제가 친분이 없어요. 친분이 없는데 재훈이 형이랑은 조금 친분이 있어서 말을 좀 편하게 하는 그런 거 있으니까 재훈이 형도 이해해 주실 거라 믿어요. 근데 사석에서도 재훈이 형이 한번 얘기를 했었어요. 형근아, 너 나랑 진짜 하고 싶어? 이러길래 예, 형 한번 하시죠 이랬죠. 그때 제가 옛날에 훈련했을 때는 재훈이 형 오금에다가 이렇게 손가락만 걸어도 재훈이 형이 막 넘어가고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은 재훈이 형도 실력이 많이 늘고 그래서 손바닥으로 잡아서 넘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옛날에 오금에다 손가락 딱 걸면은 으악! 이러면서 넘어갔는데 지금은 딱 손바닥으로.
이제 프로파이터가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주먹이운다 하고 나서 이제 적은 파이터로서 시작하는 건 적은 나이가 아니었는데 목표가 있다면 파이터로서 어디까지는 가보고 싶다.
예, 맞아요. 예. 네. 아직까지 저도 제 자신을 잘 몰라서 일단은 먼저 우리 허니문 선수부터 일단 좀 저기 신혼여행이 아니라 저기 꿈나라 여행으로 좀 보내드리고 예, 우리 허니문 선수. 예.
네, 허니문 선수한테 좀 한마디 하기 이전에 선물을 좀 드리고 싶은데 아까 뭘 못 드셔가지고.
아, 예, 감사합니다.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예, 치킨은 굽네.
아, 멋있어.
치킨은 굽네 치킨. 저는 이거밖에 안 먹어요.
네.
이거 먹으면 강해질 수 있습니다.
<laughs> 알았어, 그만해 이제.
예.
<laughs> 계속 하니까.
알았어.
<laughs> 다음 이제 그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그거는 아솔이 네가 더 잘 알잖아.
내가? 기억이 안 나서 그래. 다 좋아하니까. <laughs>
사실 남자면은 뭐 다 이쁘면 다 좋은데 뭐 대화가
연예인들 중에.
연예인 뭐 다 좋아가지고. 농담이고요. 사실 이제 이쁘면 좋고 뭐 착하면 좋고 그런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타입이 있어요. 그냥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말이 대화가 잘 되는 사람?
예, 그래요. 그러면 그 이상형이 있어 앞에. 이상형과 로드FC 밴텀급 챔피언과 둘 중에 하나만 가질 수 있다면.
아, 그런 게 무슨 어딨어?
아, 여기 있어. <laughs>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가질 수 있어.
어?
그러면 뭘 선택하겠어요?
괜찮다. 질문 괜찮네.
저는 어차피 챔피언이 될 거니까 <laughs> 이상형 만나죠. 저는 만나요. 이상형 만나요.
여자가 먼저다.
아, 여자가 먼저는 아닌데,
로드 FC보다 여자가 먼저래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몰아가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몰아가기.
근데 저는 뭐 둘 다 할 자신이 있어요. 둘 다 제가 좋아하는 여자면은 어떻게든 황소로 변신해가지고 풀로 들이받고 이렇게 건져낼 자신이 있고, 챔피언도 지금은 기루 형이 챔피언이지만은 언젠가는 제 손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제 한편의 꿈에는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여자가 있어. 근데 라이벌이 영기 형이야. 이름 말해버렸다.
그분.
<laughs> 그분이야. 그럼 이길 자신 있어?
솔직히 <laughs> 그분한테는 이길 자신이 없다.
<laughs>
아, 그분은.
그분이 장난 아니거든요.
아, 그렇구나.
근데 저는 막 이렇게 보면 내가 여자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잖아. 저는 여자를 좋아하는 것도 맞는데 저는 한 분만 만나요.
좋아하지.
Only one, only one. 알지?
<laughs> 안다고, <laughs> 아니, 안다고 하자.
영혼이 없어.
<laughs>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네, 이제 우리 너무 재밌게 웃고 떠드는 동안 시간이 다 돼서, 네, 마지막으로 한희문 선수에게 네, 한마디 좀 어떤 각오로 싸우자, 어떻게 만나자, 이런 각오 한마디 전하고 우리 아쉽지만 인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카메라 보면서 하면 돼요.
네, 여기 한희문 선수 얼굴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 허니문 선수. 예. 뭐 원조 근자감이라고 뭐 그러는데 사실 어린 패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 22살이니까 뭐 사실 매가 약이라고 생각해요. 예. 저도 매를 많이 준비했으니까 신혼여행 대신에 제가 꿈나라 여행으로 한번 보내드릴게요. 저랑 경기할 때는 성치 않을 테니까 준비 잘 하시고 그러고 오시기 바랍니다. 예.
네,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재치 있는 입담도 너무 감사드리고, 네, 이상으로 너무너무 아쉽지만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네요. 이상으로 <laughs> 영혼 없다고 하시려고 그랬죠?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네, 이상으로 로드FC 여직원 여미옥.
권하솔.
예, 박형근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